자전거를 처음 타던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자전거에 올라 뒤를 잡아주시던 그 손을 믿고 페달에 힘을 주었던 그때, 그렇게 아름답던 추억이 있었지만 요즘 자전거는 위험한 교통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사이에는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나보다 느리게 가는 사람은 답답한 사람이고 나보다 빨리 가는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다. 불만과 불평, 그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자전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자전거 보유 대수 천만 대 돌파. 이렇게 자전거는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의 자전거 안전의식은 어떨까?
자전거도 도로교통법상 차이긴 한데 차들이 그걸 모르고 차도로 달리면은 빵빵거리고 또 그리고 인도로 다니자니 사람들이 욕을 하고 심지어는 자전거 도로를 달려도 가끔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갑자기 튀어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좀 위험하죠, 아무래도. 그게 그냥 똑바로만 가면 괜찮은데 차가 없을 때 뒤를 쫓아서 이렇게 자전거가 가는 경우가 많, 많거든요.
아 네. 네. 네네.
바싹 붙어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위험하죠.
음.
아무래도 우린 또 피해서 가야 되니까.
아 그래요?
예.
자전거 이용자도 자동차 운전자도 보행자도 자전거에 대한 안전상식이 부족한 것이 현실. 자전거 천만시대, 자전거 안전문화의 현주소를 돌아본다. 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조선 최고의 자전거 영웅 엄복동. 엄복동으로부터 백 년이라는 시간도 더 지난 이천십육 년. 이 땅에는 자전거들이 넘쳐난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기준 우리나라의 자전거 대수는 천이십이만 대다. 지난 오 년 사이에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급증했다. 이렇게 우리 사회의 자전거 열풍이 부는 이유는 무엇일까?
뭐 자전거의 장점이란 음, 짧은 거리를 일단 빨리 갈 수 있다는 점이잖아요.
건강도 챙길 수 있고 교통비도 줄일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전거 이용이 늘어나는 데에는 공공자전거 보급도 한몫하고 있다. 전국 곳곳의 지자체들의 공공임대 자전거들이 도입되면서 자전거는 시민의 발로 거듭나고 있다. 이런 공공자전거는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서울시의 따릉이, 대전시의 타슈, 창원시의 누비자, 고양시의 피프틴 등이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경제적인 데다가 타는 사람의 건강과 함께 깨끗한 환경까지 지킬 수 있는 자전거. 장점이 많은 만큼 자전거 이용 인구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하지만 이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여러 가지 문제점도 생겨나고 있는데 우리 시대의 올바른 자전거 문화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고민이 필요한 때다.
자전거 타기의 현 상황에 대해서 함께 의견을 나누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약속의 자전거 오영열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약속의 자전거라는 단체를 맡고 계신데 이 단체가 어떻게 시작을 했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단체인지 먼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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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도 이제 자전거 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이제 자전거를 타러 자전거 도로에 나가게 되면은 이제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이 다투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저는 그런 문제점들을 좀 보면서 이거는 교육의 문제다. 이제 서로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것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좀 자전거에 대한 교육을 확산시켜야겠다고 좀 결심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 약속의 자전거라는 이제 자전거 교육단체를 만들고 이제 지속적으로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어찌 보면 자전거 문화를 개선하겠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체, 단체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언론에서 이제 자전거 천만시대라는 말을 쓰거든요.
음, 네. 네.
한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갑자기 이 자전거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네. 네.
밖에서 볼 때도 이런 게 많이 느껴지시나요, 실제로?
그쵸. 제가 이제 어렸을 때만 해도 이제 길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주로 이제 어르신들 타는 짐받이 자전거라던가 아니면 이제 일반 생활용 자전거가 이제 종종 보였었는데요. 근데 서울시에서 이제 자전거 도로를 좀 확대 사업을 하면서 이제 자전거를 타기 위한 난 환경이 조금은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이제 이제는 뭐 자전거를 타는 것보다는 이제 스포츠와 레저로서의 자전거, 그리고 이제 문화로서의 자전거가 네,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자전거가 늘어나면서 이제 생긴 게 자전거로 인한 사고, 여러 가지 불협화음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자전거 사고가 굉장히 많아서 이제 해마다 부상자와 이제 사망자가 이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네.
또 이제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이제 에스엔에스 상에서 이제 서로 약간 비방과 욕설을 하면서 이제 뜨거운 논쟁이 이제 매일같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자전거 사고가 급증하고 있다.
네.
네, 그 소식을 보통 이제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네.
네, 과연 이 자전거를 타는 상황 어떤 정도로 심각한지 취재진이 직접 자전거를 따라 나섰습니다.
최근에 그 자전거 사고가 증가 추세에 있습니까?
네, 지금 저희가 도로안전교통공단 통계를 보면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칠천 건 남짓했던 자전거 사고 건수가 이천십사 년에는 만 칠천여 건까지 늘어났다. 자전거 사고는 매년 증가 추세다. 늘어나는 자전거 사고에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문제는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조차 올바른 자전거 교통법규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다는 점이다.
이 자전거가 차라는 사실은 혹시 인지하고 있어요?
아니요.
이 자전거가 차로 분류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 있나요?
아니요.
아, 그건 모르고 그냥 차도가 조금 더 편해서 차도로 다닌다?
네. 네.
아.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엄연히 차로 분류된다. 그래서 당연히 자전거는 차도로 달릴 수 있다. 자전거가 차도를 역주행하는 것도, 인도를 달리는 것도, 자전거 도로의 통행 방향을 무시하고 달리는 것도 모두 법규를 어기는 것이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끼리는 아직 안전에 대해서 많이 둔감하더라고요. 막 헬멧을 안 쓰고 간다든지 아니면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듣고 아니면 전화 통화를 해서 주변 상황이 어떤지도 잘 모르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제가 병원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 오토바이 사고가 많았지만 요즘은 자전거 사고가 더 많이, 자전거 사고 때문에 병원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안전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좀 그 점이 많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보행자는 자전거 전용도로 위를 걸어다니고 자전거를 탄 채 횡단보도를 건너기도 한다. 자전거 전용도로에 불법 주차된 차량도 흔히 볼 수 있다. 자전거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우리 주변의 일상적인 상황들이다. 서울 도심에서 자전거를 타는 이용자들을 제작진이 직접 따라가 봤다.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자전거 전용도로에 불법 주차된 차들 때문에 자전거 도로를 벗어날 수밖에 없었다. 교차로에서 자전거가 법규에 맞게 정상적으로 운행하는데도 버스는 자전거를 향해 위협적인 경적을 울린다. 자전거는 맨 우측 차로에서 달려야 한다. 하지만 곳곳에 불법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자전거는 아슬아슬한 고개 운전을 할 수밖에 없다. 서울 시내에서 자전거를 달리는 일은 결코 쉬운 일도, 편안한 일도, 안전한 일도 아니다. 자전거 이용자는 출발할 때의 여유로움과는 사뭇 다른 마음으로 페달을 밟게 된다.
일행이 도착한 목적지 서울 여의도 공원. 하지만 자전거 도로 표시가 무색할 정도로 자전거 전용 도로는 주차장으로 변해버렸다. 자전거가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공간이 없는 안타까운 현실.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임시 주차장처럼 쓰이고 있으니 이를 피해 위험하게 달려야 하는 것은 자전거 이용자들의 몫이다. 이렇게 아직도 대한민국의 도심은 편안하게 자전거를 달릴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자전거도 도로교통법상 차이긴 한데 차들이 그걸 모르고 차도로 달리면은 빵빵거리고 또 그리고 인도로 다니자니 사람들이 욕을 하고 심지어는 자전거 도로를 달려도 가끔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갑자기 튀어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그걸 사람들이 좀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전거 사고를 줄이고 자전거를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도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전거에 대한 인식을 올바르게 바꾸고 자전거 안전문화를 확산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는 지자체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이번에 저희 시에서는 자출사와 함께 자전거 위협행위를 근절하기 위해서 서울시 자전거 안전수호단을 만들었습니다.
서울시는 인터넷 커뮤니티와 협력해 자전거 안전수호단을 운영하고 있다. 시민 스스로가 자전거 위협 행위를 감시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다.
끼어들기나 밀어붙이기, 경적행위에 관련된 위협행위를 감시할 거고요. 그다음 자전거 시설물에 대한 안전에 관련된 것을 모니터링할 거고요. 그다음 서울시와 저희 자출사와 같이 자전거 정책 제안에 함께해서 올바른 방법을 이제 도출할 것입니다.
자전거 천만시대. 거리에 자전거 이용자는 점점 늘어나지만 자전거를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아직 많지 않아 보인다. 자전거 안전문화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다.
취재 카메라가 이제 자전거의 입장에서 자전거의 시각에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영상으로 볼 때는 단순히 조금 위, 위험하다라는 정도를 넘어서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자동차랑 가장 많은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문제들이 생기나요?
음, 일단 뭐 자동차랑 관련돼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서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동차란 운전하시는 분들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차라는 걸 잘 모르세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왜 너희는 맨날 차도로 다니냐 하면서 막 인도로 올라가시라고 하는데 사실 인도에 올라가도 그게 좀 불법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한강 자전거 도로를 나가게 되면은 이제 자전거 도로 바로 옆에 보행자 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보행하시는 분들이 그 걷는 거를 되게 이제 구분 없이 걸어 다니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전거를 타다가 갑자기 막 불쑥 튀어나오는 사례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자전거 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전거를 타다 보면 이제 불법 주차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주말 같은 경우에는 거의 꽉 차 있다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근데 이 때문에 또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네. 어, 최근 몇 년 사이 이제 인터넷상을 달궜던 자전거 관련된 이슈 중에 하나가 자전거들이 국도를 달리면서 차선을 침범하고 차지하고 다른 차들에게 위협을 준다라는 얘기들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거든요.
음, 네. 음, 맞아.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누가 잘못이 됐다, 잘못 인식하고 있다라고 좀 명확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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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차가 이제 당연히 맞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차도로 달리는 게 원칙이긴 합니다. 이제 다만 이제 인터넷상에서 논란이 있던 거는 이제 모 이제 클럽에서 이제 대회를 열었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주최 측에서 이제 사전에 신고를 하지 않고 대회를 진행했기 때문에 주최 측의 잘못이긴 하고요.
네. 네.
이제 일반적으로 자전거가 차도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맨 끝에 우측 차선 도로에 약 이분의 일 정도를 점유해서 달리는 게 이제 원칙입니다. 이제 그게 법으로 제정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은 이제 경찰 측에서는 이제 이와 같이 해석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동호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럼 정보를 많이 교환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정보에 대해서 교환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근데 약간 아무래도 법을 약간 배제를 하고 이제 동호인들 분들이 약간 우선시하는 쪽으로 이제 많이 타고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단체로 막 라이딩을 하시는 경우에는 한 차선을 잡고 이열로 주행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음.
근데 그 또한 불법이기도 하고요.
자전거가 이열 주행이 불법이다 아니다라는 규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이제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이제 병렬 주행이 원칙적으로 불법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한 줄로 라이딩을 하는 게 원칙이긴 하고요.
아,
단 예외적으로 이제 추월하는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복잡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자전거와 관련해서 일반 자동차처럼 운전면허를 따야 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러한 정보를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정보를 어디서 찾아, 찾아볼 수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이제 자전거 교통포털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어 놨어요.
네, 예.
이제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자전거에 관련된 이제 안전 문화라던가 이제 어떻게 안전하게 타야 된다는 수신호 같은 방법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자전거를 타는 데 있어서 되게 애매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명확히 설명을 좀 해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해외의 경우는 자전거가 이 하나의 교통수단으로 완전히 자리 잡은 지역도 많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자전거가 굉장히 중요한 교통수단으로 인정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음, 네. 네.
아, 이런 해외 사례 같은 경우에 잘 정착한 사례를 국내에 모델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어떻습니까?
음, 음,
이 다른 지역 사례를 좀 얘기를 좀 해주신다면요.
음. 일단 유럽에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제 자전거 선진 국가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이제 독일이 있습니다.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자전거 면허증 제도를 이제 도입을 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자전거에 대한 이제 안전문화 교육을 잘 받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안전문화에서 인프라가 잘 구축되고 있고요.
네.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그거를 좀 보면서 어느 정도 시행을 하고 있긴 한데 이제 그게 약간 확대되지 않고 약간 일부 지역에서만 하고 있어서 아직은 좀 미미한 부분이 없지 않나 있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수를 좀 늘리고 이제 안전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차량에 혼잡 통행료라는 걸 또 별도로 또 부과를 하고 있어요.
차량에다가요.
네, 차량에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관련된 요금을 많이 내야 돼서 이제 영국 시민분들도 이제 자전거 타는 걸 우선으로 또 하고 있고요.
음.
이제 그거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사이드 스킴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음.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자전거 그리고 자전거 관련된 용품들을 살 때 최대 국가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주는 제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국내에서 같이 좀 접목시킬 수 있는 방안이 없잖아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공자전거 정책이 엄청 활성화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그걸 이제 좀 따라하기 위해서 따릉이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네, 근데 일반 저 같은 전문가 입장에서 좀 봤을 때는 일단 따릉이에 헬멧도 달려 있지 않고요.
네, 서울시에서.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대여소가 있는 부분들을 좀 보면은 탈 수 있는 환경이 절대 갖춰져 있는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좀 어려운 점을 좀 개선해 나갔으면 좀 좋겠습니다. 네.
이 자전거 천만 시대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법규나 제도가 이를 뒤따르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에 대한 보완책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입니다.
자전거 문화를 만들기 위한 첫 단추는 자전거 안전교육으로부터 시작된다. 어렸을 때 배운 자전거에 대한 안전상식은 평생 기억되기 때문이다. 아이들은 자전거는 차라는 인식부터 시작해서 기초적인 자전거 안전규정들을 차근차근 배운다.
유지해줘야 돼요. 세 배 정도를 어, 안전거리를 유지해줘야지 안전하대요. 자전거 우리는 운전자. 요즘 음, 저희 인구가 오천만이잖아요. 오천만이 살짝 넘는데 어, 자전거 인구는 한 천만이 좀 넘어요. 그럼 오분의 일 정도는 자전거 인구가 많은데 지금 인식은 많이 변하고 있어요. 점점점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자전거가 차라는 인식을 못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부터 점차 이렇게 교육을 하다 보면 성인이 돼서도 안전의식에 고치가 돼서 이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안전교육은 자전거 사고를 줄일 수 있는 출발점이다. 이곳에서는 아이들에게 헬멧 같은 보호장비 착용법과 자전거를 출발할 때는 왼편 후방을 주시해야 한다는 안전상식을 가르친다. 그리고 횡단보도에서는 자전거에서 내려 좌우를 살피며 건넌다는 규정도 배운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은 물론 자전거를 바라보는 자동차 운전자나 보행자도 자전거에 대한 올바른 안전규정을 배워나갈 때 대한민국의 자전거 안전문화는 제대로 싹트게 될 것이다.
안전!
우리나라 자전거 문화의 수준이 어디까지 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그냥 지금 거의 시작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시작 단계를 탈피할 수, 예, 넘어설 수 있을지.
사람들한테 뭐 자전거도 차라는 걸 알려야 되고 뭐 안전이라던가 그 헬멧 쓰는 거랑 그런 거를 많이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시민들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자전거 안전문화. 자전거를 어떻게 타야 하는지, 자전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올바른 의식 개선이 계속된다면 보다 건강하고 오염 없는 거리, 모두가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대한민국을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
아이들의 자전거 교육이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이었는데요.
네.
어, 아이들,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전거 면허증 제도가 생겨나고 있는데, 하지만 이제 가장 많이 타고 있는 성인 또는 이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자전거 교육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말씀하신 부분처럼 이제 초등학생들 그리고 이제 노년층, 이제 어머님층들을 상대로는 이제 국가에서 자전거에 관한 교육을 굉장히 활발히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이제 저도 이제 제가 하는 단체는 이제 주로 청년들을 상대로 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제 그 수가 이제 거의 없다고 봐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국가의 제도적인 측면으로 좀 확대가 돼야지 되지 않나 좀 싶습니다.
음, 사실 이게 교육이라는 부분이 의무화되지 않으면 음, 실효성을 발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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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운전면허처럼 자전거도 면허증을 사실 정, 어, 정식으로 발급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의견도 듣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찬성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제 지자체 단체에서도 이제 정식 등록된 건 아니지만은 그런 걸 되게 이제 자전거 면허증 제도를 하고 있는 단체들이 많이 늘어서 이제 언젠간 좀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전거 천만 시대고 어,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입장에서 사실 자전거를 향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시선도 있고 부정적인 시선도 있을 겁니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자전거를 타는 입장에서 그리고 자전거를 함께 즐기는 음, 동호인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혹시 마지막으로 이 자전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음. 네. 음. 네. 현재 국내 자전거 인구가 약 천만 명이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건 앞으로 더 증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만큼 자전거에 대한 안전문화가 확산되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차량 운전하시는 분들은 특히 자전거를 이제 좀 보셨을 때 그때 좀 이제 많이 좀 욕설과 폭언을 하기보다는 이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굉장히 또 크고요.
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그 권리를 좀 마음껏 누리기보다는 이제 자전거에 관련된 법규도 좀 같이 공부도 하고 이제 안전 문화를 잘 지키면서 함께 타셔야만 이제 정말 건강한 좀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자전거 사고 위험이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교육과 인식 개선이 필요하고 그를 위해서는 제도가 이를 뒷받침해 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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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오늘 말씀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에 약속의 자전거 오영열 대표였습니다. 자전거, 가느다란 프레임에 두 개의 바퀴가 연결된 자동차에 견주어 보면 연약하기 그지없는 존재. 그런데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자전거는 공원을 찾은 가족, 아이들, 산책을 즐기는 사람들에겐 두려운 존재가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호인들이 자신의 규칙을 타인에게 강요하기 전에 공원 이용자들에게, 자동차 운전자들에게 자전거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자전거 천만 시대지만 나머지 사천만은 자전거 비이용자니까 말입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 these broken wings and learn to fly all your life. You were only waiting for this moment to arise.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